안녕하세요. 지금은 3월 10일 토요일이고 아침 6시입니다. 오늘은 도쿄에서 한 2시간 반, 전철로 2시간 반, 3시간 정도 떨어진 카와즈라는 곳에 가는데요. 카와즈가 2월, 2월 말, 2월 중순부터 벚꽃이 펴요. 그래서 벚꽃놀이에 갑니다. 여튼. 어 외국에서 첫벚꽃놀리가보 갔다 와보겠습니다. 누라키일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엄청 춥네요. 기온이 엄청 뚝 떨어졌어요. 졸려 아무도 없다. <laughs> 진짜 아무도 없다. 신주쿠역 도착했 신주쿠 한 10분 넘게 와봤는데, 길을 제가 못 찾아가지고 진짜 헤맸던 적이 엄청 많아요. 매일매일 그래요. 그래서 엄청 걱정돼요. 일단 개찰구 밖으로 나왔고요. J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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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지? 후. JR 타는 곳에 왔는데 길을 헤매가지고 못 찾고 있어. 요 진짜 신중구 짜증나. 길을 오 찾겠어. 왔다 왔다. 짜 JR. 출구 도착했어 7시 15분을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에 30분 정도 일찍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좀 먹겠습니다. 드나이! <람이> 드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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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9시 반 정도 됐는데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어요 아침이라서 근데 확실히 도쿄는 사람이 많다 제가 생각한 거 보면 사람이 엄청 많아서 놀랐습니다. 근데 <람이> 맛있을 <많았을> 거 같다 말아 해서 다시 지하철 타고 카와지라는 곳에 갑니다 좋습니다 제가 방금 신기한 거 발견했는데 지하철 문을 자기가 직접 열어요. 엄청 신기해요. 이거 닫을 때. 제가 열고 제가 닫는 지하철 이었습니다 엄청 신기하네요. 아타미을어 아타미역에서 또했어서기서서 <laughs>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오, <laughs> 그리고 좀공부들어왔어요

迷ったんですよ。あ、でも、来るよ、来るよ、やっぱり。で、ちょっと、あげてください。<laughs> あれば。<laughs> 泳げますか。泳げないよ。食べ物あげてね食べ物あげてよ。あ <laughs> げてもいいですかあげてもいいでしょ、えー

<laughs> this this more... ah, hello guys what's up what's your name my name is Sunit. where are you from india i guess and you can yeah i guess so how long have you been in tokyo about 15 16 months 15 16 months hi oh my god nande nande we're you are good at

私はね、見ただけ。ウィンドショッピング。ウィンドウショッピング。これはあの。ウィンドウショッピングなんでウィンドウショッピング。<laughs> <ー>じゃあたみんな今もウィンドウショッピングやってきたいいいい何だ。じゃあたぶんたぶん会った方がいいな。

사코라밭들이 안에 있는 사설공원? 그냥 개인 운영원 공원이 들어가 있어 산된 나무를 산된 여기 이 나무가 하와주 사코라에 근원이 된 나무래요 여기서 씨가 다 흩어져서 카와즈 지역이 다 사쿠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이 축제 마지막이라서 꽃이 다 떨어지고 이제 초록색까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직 3월 10일인데 말이죠 어... 쐈어요 불 사실, 온천입니다. 도하 지금부터 온센 들어갑니다 온센님 키마쇼 온센온 온천, 온천... 5시 37분 정도 됐는데 店が多分閉まった。ジュース。ユズ。ニュー様オレンジって多分この辺で食べるやつ。ああ関係ないと思う。特にここでってわけじゃないと思う。浅い <laughs> ヨーグルト。これはただ今日は安いですっていう。おいしいかわかんないからちょっと勝手に。<laughs> <laughs>

<laughs> the guy who is holding the camera got uh, kind of make out with two girls, so I'm really happy for him. Thank you. <laughs> <laughs> 小田原へその新宿からちょっと早いよ。